행복하게 살자. 잘 죽을 준비합시다. 잘 죽을 준비합시다. 하니까 좀 이따 내려오니까 옆에 있는 선생님이 날 보고 마세키. 그런 말 하면 안 된대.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다가 잘 죽을 준비하자 그랬더니만. 아, 그게 한 삼 년 전인가 이래요. 네. 근데 그 말 해야 돼, 안 해야 돼요?
해야 돼.
해야 됩니다. 그죠? 네. 우리가 잘 죽을 준비하는 사람은 더 행복하게 더 잘 살게 돼 있습니다. 예. 그래서 저는 그런 말을 많이 합니다. 그동안 우리가 살다 보면은 참 때로는 결정을 잘못해가지고 뭐 그런 적도 있었고, 옛날에 그 무슨 뭐 그 광고가 뭐 있었죠? 왜? 십 년의 선택이 평생을 좌우한다. 옆 사람 돌아보고 그래가지고 나 이뻐! 다 같이 시작! 나 이뻐! 그럴 때 뭐라 해야 돼요? 누구요? 이래야 돼요. 너무 이뻐져서 몰라보겠다 이 말이에요. 그죠? 어.